안녕하세요. 바느질쟁이 아줌마 예쁜곰팅입니다. 오늘은요, 돗바늘 전용 핀쿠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돗바늘 전용 핀쿠션이라고 하면은요, 이름이 좀 굉장히 거창한데요. 다른 게 아니고요. <laughs> 돗바늘을 이렇게 좀 꼽아 놓는 그런 핀쿠션이에요. 일반적으로 제가 바느질 할 때 쓰는 이 핀쿠션은요, 모두 다 이제 이런 계열은 전부 다 원단 천으로 되어 있어서 이 끝이 뭉툭하고 두꺼운 돗바늘을요, 핀쿠션에서 꽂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돗바늘이 들어갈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우리 그냥 수세미실로 코바늘로 떠서요, 이 핀쿠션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예전에 요걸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핀쿠션에다가 돗바늘들을 이렇게 꼽아서 사용을 막 하고 있었는데요. 구독자님께서 <laughs> 이 핀쿠션은 뭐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핀쿠션을요, 아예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요. 오늘은 영상을 갖고 왔습니다. 이 핀쿠션은요, 우리 수세미실 많이 사용하시고 나면 자투리들이 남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자투리만 가지고 만드실 수가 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 약과만하다고 해야 되죠. 이렇게 조그맣게 작은 그런 핀쿠션인데요. 이 핀쿠션은 색상도 배합은요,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세 가지 색상을 가지고 제가 처음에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뭐 가운데 빨간색 넣어서 흰색으로 요 위에를요, 이 바늘 잘 보이라고 좀 밝은 색깔 넣어줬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명해 보이라고 테두리도 하나 넣고 이제 바닥도 하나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색상은 세 가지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핀쿠션 만들 때 이렇게 솜이 좀 있으셔야 돼요. 이 솜이 한 주먹 이 정도만 있으시면 이 핀쿠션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솜 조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투리로 남아있는 수세미실을 가지고 이 돗바늘 전용 핀쿠션 수세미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 지금 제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옆선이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간 애가 있고요. 테두리가 없는 애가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설명드릴 때 오늘 이 테두리까지 다 넣는 걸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만들어 보시고요. 만드실 때 이 테두리를 안 넣고 싶으시면은 요 한 단을 빼시면 돼요. 그래서 한 단을 빼시면은 높이 차이가 조금은 나기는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요 돗바늘 전용 핀쿠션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제 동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핀쿠션 수세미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중심으로요, 저는 이제 흰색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흰색 처음에는 매직링 사용하시는 분들은 매직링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은 요렇게 사슬 하나를 주셔서 요 사슬에다가 코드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한개긴뜨기로요. 기둥코 사슬 3개를 주시면서 한개긴뜨기 이렇게 하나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첫 번째 사슬에다가 바늘 이렇게 콕 찌르셔가지고 한개긴뜨기를 요 첫 번째 사슬에다가 넣어주시는데요. 전체 한개긴뜨기의 개수는 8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기둥코를 포함해서 8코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한개긴뜨기 하나를 더 뜨면 3코가 됐고요. 그 다음에는 넷, 그 다음에 다섯, 그리고요 여섯, 일곱, 그리고 마지막이죠. 여덟 번째 코까지요. 요 첫 번째 사슬에다 바늘 넣어서요. 이렇게 한개긴뜨기를 하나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기둥코로 사슬 3개를 줬던 자리에 세 번째 사슬에다가 바늘 이렇게 찌르셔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빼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서요. 이 실을 그냥 잘라내세요. 이거 자투리 되게 많이 나와도요. 이 핀쿠션 안쪽으로 다 숨겨주시면 돼서 자투리 걱정 안 하시고 오늘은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중심원을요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로 들어가는 색상의 실을 하나 갖고 오셔서 포인트 색상으로 다음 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인트로 들어가는 색상의 실로요. 저는 이제 노란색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 노란색을 가지고요. 코드를 넣어주시는데 처음에요. 이게 여기는 고랑뜨기로만 넣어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 고랑에다 바늘 넣으셔서 그대로 이 실을 끌고 오시면서 여기서 한개긴뜨기 기둥코를 이렇게 하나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개긴뜨기를 이 사이에다 넣으시면서 한개긴뜨기를 하나 떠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제 두 코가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사슬을 하나, 두 개를 주시고요. 다시 실을 감아서 그 자리에다가 한개긴뜨기 두 코를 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하나, 그리고 둘. 요렇게 하시면은 지금 고랑 안에 한개긴뜨기 코가 네 코가 들어갔어요. 처음에 이 코들이 조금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실을 감아서 옆에 고랑 가시면서 한개긴뜨기 또 두 코를 넣어주세요. 하나, 그대로 또 넣어서 둘. 이렇게 해서 두 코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사슬이 하나, 둘. 사슬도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실을 감고요. 그 자리에다가 한개긴뜨기 두 코를 또 넣어주세요. 두 번째 단에서 코들은요 엄청 많이 늘어납니다. 여기가 안에가 좀 단단해야 돼서 코가 많이 들어간 거고요. 다시 실을 감아서 옆에 고랑 가시면서 이 8코의 고랑 안에다가 각각의 고랑에다가요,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4코씩 넣으셔가지고 이 끝에 자리까지 떠주시면 두 번째 단이 끝나요. 그래서 우선은요, 이렇게 고랑 하나에 4코씩, 여기 이제 굉장히 코가 빡빡하게 들어가도요, 여기를 꾹꾹 눌러주시면서 4코씩 넣으셔서요, 마지막 자리까지 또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고랑까지요, 이렇게 4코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기둥코 사슬 3개가 있던 자리에 세 번째 사슬에다 바늘 찌르시고요. 그대로 여기서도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서요, 이 실도 잘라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포인트로 저는 진한 노란색이었는데요. 이 진한 노란색 포인트 나중에 테두리 단에서 이렇게 포인트로 라인 들어갈 때 한번 더 쓸 거고요. 흰색 실을 갖고 오셔서요, 세 번째 단을 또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흰색 실을 하나 갖고 왔고요. 지금 흰색 실로 세 번째 단은요, 그리고 이제 네 코하고 여기 두 코하고 두 코 사이에 이렇게 사슬 두 개씩 주시면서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벌려놨잖아요. 요 자리에다가 코드를 넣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실을 끌고 오시면서 한길긴뜨기 기둥코로 사슬을 세 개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를 또 떠주세요. 그래서 두 번째랑 똑같은 방법으로 들어갈 거고요. 여기서 두 코가 나오고 나면 사슬 두 개 주시고 다시 실을 감아서 이 자리에다가 다시 한길긴뜨기 두 코를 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그대로 또 넣어서 둘, 다시 실을 감고요. 그 다음에는 이 옆에 네 코를 지나서 여기 사슬 두 개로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온 자리에 이 사이에다가 넣으셔가지고 다시 한길긴뜨기를 두 코를 먼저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두 개 주시면서 사이를 또 벌려주시고, 그리고 다시 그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 두 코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 그대로 또 넣어서 둘. 이렇게 해서 지금 요 위에서도 네 코가 똑같이 나와요. 이게 두 번째 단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간 거고요. 그 대신에 이제 고랑이 여기 사이가 이제 많이 벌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뾰족뾰족한 자리에다가 네 코씩을 넣어서요. 요 마지막 여덟 번째 자리까지 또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단에서도 이렇게 네 코씩을 넣었어요. 이렇게 네 코씩을 요 사이사이마다 넣어서 여덟 번째 자리까지 왔고요. 여기서도 똑같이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기둥코 사슬 3개가 있던 자리에 세 번째 자리에다가 세 번째 사슬이죠. 거기다 바늘 넣으셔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세 번째 단이 나오고 네 번째 단 들어가는데요. 네 번째 단도 요 사이에 사슬 2개짜리 자리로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대로 그냥 바로 이 사이로 빼뜨기를 해서 이동을 할 거고요. 여기서 기둥코로 사슬 3개를 주시면서 한길긴뜨기 기둥코가 이 자리에서 올라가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코드를 넣어주시는데 이 사슬 2개로 벌어진 이 자리 안에다가 한길긴뜨기 개수는 총 전부 8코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2개, 3개, 4개, 5, 6, 일곱, 그리고 마지막이죠. 여덟 번째 코까지 이렇게 한 자리에서 코를 많이 넣어주세요. 그래서 여기 이제 8코가 나왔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그래서 이제 8코를 이렇게 넣어주셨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는 이 옆에 사슬 두 개로 구멍 뚫렸던 이 자리로 바로 여기다가요, 한길긴뜨기를 또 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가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둘, 그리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이제 8코에 또 한길긴뜨기가 한 자리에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셔서 실 감고 옆으로 가시면서 여기도 또 8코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지금 네 번째 단에서도요. 이제 네 번째 단에서는 이제 코들이 좀 제법 많이 들어가고요. 8코를요, 요 사이에다가 넣으셔서 이 마지막 자리까지 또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8코를요, 요 사이사이마다 다 넣으면서 원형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에는 처음에 기둥코 사슬 3개가 있던 자리에 세 번째 사슬에다 바늘 넣으셔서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고요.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서 이 실도 잘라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흰색 실은 다 썼어요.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위에서 옆면으로 내려가는 자리까지 이렇게 좀 길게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두리로 이렇게 한 단을 더 색깔을 넣어줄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가운데 들어갔던 색상의 실을 다시 갖고 와서 이 테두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노란색 실 하나 갖고 왔습니다. 노란색 실을 갖고 왔고요. 이 노란색 계열은 가운데 들어갔던 색상의 실입니다. 얘는 어디서 시작을 하시냐면은요, 이 8코가 있는 사이에 중간에 어림 잡으셔서 대충 아무 곳에서나 시작하셔도 돼요. 고랑뜨기 들어갈 거라서요. 네 번째쯤에다가 넣을까요? 네 번째쯤에다 바늘 넣으셔가지고 그대로 실 끌고 오시고요. 여기서 사슬을 하나 주시면 짧은뜨기 기둥코가 됩니다. 그리고 나셔서 고랑에다 넣어주시고요. 고랑마다 이렇게 바늘을 넣으셔가지고 짧은뜨기를 한 단씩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옆에 고랑 가시면서 짧은뜨기, 마지막 고랑 가셔서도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이제 짧은뜨기가 들어가면서요. 얘네들 만나는 지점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아랫단하고 위에 단을 동시에 같이 묶어줄 거라서요. 요 두 코랑 두 코가 있는 사이 있죠. 여기에다 바늘을 넣어주시고 그대로 실을 끌고 올라오셔서 바로 여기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여기 안으로 쏙 들어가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여기서 쏙 들어가게 짧은뜨기가 들어가고 나시면 이 8코 자리가 나오면은요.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이게 첫 번째 코의 고랑이에요. 그래서 이 첫 번째 고랑에다가 바늘 넣으시면서 여기서 또 짧은뜨기가 들어가야 돼요. 하나, 그대로 옆으로 가셔서 둘, 그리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죠. 8코 사이에 고랑은 7개라서 7코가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두 개를, 두 단을 같이 이렇게 찝으셔갖고 밑에서 이렇게 쭉 끌고 올라오시면서 짧은뜨기를 해서 여기서 8코가 나옵니다. 그래서 코수가 늘어나지는 않아요. 8코는 그대로 가는데요. 여기 나중에 두 단을 이렇게 같이 찝어서 이렇게 이제 당겨 올리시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또 옆에 자리로 가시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테두리 단을요, 우선은 짧은뜨기 단으로 해서 이 마지막에 우리 처음 시작했던 자리까지 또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자리까지 이렇게 짧은뜨기 들어갔습니다. 이 짧은뜨기 코수가 늘어나지를 않아서요, 이 테두리 단들이 조금씩 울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고랑까지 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사슬 하나 주면서 올라왔던 이 자리에다가 바늘 넣으셔가지고 그대로 빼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서 이 노란색 테두리 실도 잘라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노란색으로요, 가운데 중심하고 테두리는 한 색을 넣었고요. 이제는 이제 바닥에 들어가는 색상의 실 하나 갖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바닥에 들어가는 색상의 실을 갖고 와서 이제 바닥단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닥에 들어가는 색상의 실로요, 저는 이제 주황 색깔의 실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시작은 아무 곳에서나 하셔도 상관없으시고요. 지금 여기 요 꽃잎 하나에서 8코가 나와 있잖아요. 그 중에 한 자리에서 이렇게 바늘을 찌르셔가지고 이 자리에서 실을 끌고 오셔서요, 한길긴뜨기 기둥코로 사슬을 3개를 주시면서 한길긴뜨기를 이 자리에서 떠주시고요. 실을 감아서 옆에 고랑으로 이렇게 가시면서 짧은뜨기 고랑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길긴뜨기를 하나씩 떠주세요. 옆에 고랑 가시면서 다시 여기서 한길긴뜨기를 하나 떠주세요. 이 주황색 단은 6번째 단인데요. 이 6번째 단도 코가 늘어나거나 줄지는 않고요. 그대로 각각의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씩만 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그 옆으로 가셔서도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각각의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한 코씩을 뜨셔서요. 6번째 단 이 끝에 자리까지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마지막 단까지 이렇게 한길긴뜨기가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기둥코 사슬 3개가 있던 자리가 나오면 그대로 세 번째 사슬에다 바늘을 찔러서요. 그대로 빼뜨기를 하나 해주시면서 단을 마무리해 주시고요. 이제부터는 바닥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바닥으로 넘어가는 단이 7번째 단인데요. 7번째 단부터는 각각의 코를요, 두 코를 다 모아서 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 모아뜨기 기둥코로 사슬 2개만 주시고요. 실을 감아서 옆에 코로 가시면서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하나 걸어주시고 한 번을 빼주시면 모아뜨기가 되고요. 다시 실을 감고 그 옆에 코에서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하나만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옆으로 가시면서 한길긴뜨기 하나를요, 또 다시 하나 걸어주세요. 그래서 이제는 3개의 고리가 걸리잖아요. 그럼 한 번에 또 쏙 빼주시고, 옆으로 가시면서 한길긴뜨기 한번 걸고요. 그 옆으로 가시면서 다시 또 하나를 걸어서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세요. 전부 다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는 여기서부터 쑥 밑으로 들어가야 돼서 두 코 모아뜨기 나오는 대로 코드를 두 코씩 모아서요. 코를 줄여가면서 이 마지막 자리까지 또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코가 확 줄면서요. 오므라들기 시작을 했고요. 이렇게 이제 끝에 자리까지 두 코를 모아서 다 왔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가 처음에 모아뜨기 했던 자리에다가 바늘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그대로 빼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빼뜨기를 해주시면서 단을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일곱 번째 단이 끝나고 나시면 여덟 번째 단에서도 두 코를 모아 떠셔야 돼요. 그래서 사슬 두 개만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모아 떴던 자리 코에다가 바늘 넣으셔서 이렇게 두 코 모아뜨기, 그 옆에 자리 가시면서도 한길긴뜨기 모아뜨기 들어갈 거라서요. 이렇게 두 개를 걸어서 한 번에 또 쏙 빼주시면서 단을 줄여주세요. 이 코드를 또 이제 많이 줄여주셔야 됩니다. 요렇게 두 코를 모아서요. 또 한 번에 또 쏙 빼주시고 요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 단이 여덟 번째 단인데요. 여덟 번째 단도 이 마지막 자리까지 두 코 모아뜨기를 해서 이 끝에 자리까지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자리까지 이렇게 두 코를 모아서 떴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로 우리가 첫 번째 단에서도 모아뜨기 한 자리가 나오죠. 그래서 그 코에다가 바늘을 넣으시면서 그대로 빼뜨기를 하나 해주시고요. 빼뜨기를 이렇게 해서 단을 마무리를 해주세요. 한 단을 더 떠서 모아뜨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솜을 넣어주시고 모아뜨기를 하면은요, 바느질하기가 조금 불편하세요. 그래서 한 단을 더 줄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솜을 넣을 거고요. 우리 아까 여기 자투리들 많았던 애들은 그대로 이 안으로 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는 해주시고요. 그 다음 단에서도 두 코를 모아서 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슬 두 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자리로 가시면서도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같이 빼서 모아주시고 옆에 자리에서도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그 옆자리에서도 한길긴뜨기 또 하나 걸어서 세 개가 되면 한 번에 또 쏙 빼주시면서 모아뜨기 들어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아홉 번째 단에서도요, 이 나머지 코드를 전부 다 두 코씩 모아서 이 끄트머리 자리까지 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자리까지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여기 또 모아뜨기 했던 자리가 나오죠. 그래서 그 모아뜨기 했던 자리에다 또 바늘 이렇게 찌르셔가지고 이 모아뜨기 했던 자리에다 바늘 이렇게 찌르셔서요. 그대로 빼뜨기를 해주시면서 이 단을 마무리 해주시고요. 정말 이제 구멍이 좀 작게 났죠. 손가락에서 손끝이 살짝 들어갈 정도로 작아졌거든요. 여기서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서 이 실을 잘라내는 거는 아니고요. 이렇게 살짝 길게 빼주신 다음에 요 구멍 안에다가 솜을 좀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다 만들어졌거든요. 이 모양은 다 만들어졌어요. 일반 실로 보니까 되게 이상하게 생겼는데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 안에다가 솜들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게 구름솜 같은 거 있으시면 이렇게 뜯어가지고요. 요 사이에다가 꼭꼭 넣어주세요. 요 가운데에다가 구멍이 좀 작기는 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게 쏙쏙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안으로 넣어서요. 제가 솜들을 넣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면 이 솜들이 다 들어가고요. 이 솜 이 안에 넣어서 원하는 두께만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많이 넣어주시면 딱딱하게 되고요. 적게 넣으시면 물렁물렁한 바늘 방석이 됩니다. 물렁물렁한 핀쿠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사이에다가 솜들을 넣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솜을 다 넣습니다. 솜을 넣었더니요, 이제 동글동글하게 바뀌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 우리가 아까 빼뜨기 하면서 한번 걸어줬던 애들 있잖아요. 얘를 당겨서요. 다시 이제 이 마무리를 해주셔야죠. 끝에 자리를. 그래서 끝에 자리를 마무리를 할 거고요. 이렇게 당기신 다음에 이번에는 두 개, 한길긴뜨기 모아뜨기는 이게 너무 작아서 구멍이 너무 작고요. 그냥 이렇게 모아뜨기, 짧은뜨기로 모아뜨기를 할 거라서 옆에서 하나 걸고요. 그 옆에 자리에서도 이렇게 걸어서 고리가 이렇게 세 개가 걸리면 한 번에 쏙 빼주시면서 여기 끄트머리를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옆에 코에서 하나 걸어 오시고 그 옆에 자리 코에서도 이렇게 하나 걸어서 그대로 또 쏙 빼주시면서 이 끝에를요 다 메꿔주세요. 그 다음에는 옆에 코로 가시면서 하나 끌고 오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자리로 또 가셔서 이렇게 옆으로 가셔서 실을 끌고 오셔서요. 이렇게 끌고 오시면서 모아뜨기 이렇게 해주면서 바싹 당기시면 이제 끄트머리가 다 오므라들었거든요. 그럼 여기서 한번 빼뜨기를 하시고요. 이렇게 빼뜨기를 하셔서 이 실을 잘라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잘라냈어요. 그래서 이 꼬랑지 실은 이렇게 잘라내고요. 꼬랑지 실을 당기셔서 이 안으로 숨겨주시면 됩니다. 이 호빵처럼 생겨있는 이 안으로 넣어서요. 가운데 쪽으로 바늘머리가 이렇게 나와서 이 실을 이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숨기시면서 너무 길면 여기서 이제 옆에서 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우선은 이 바늘 방석 거의 다 나왔거든요. 이 핀쿠션이 다 나왔는데요. 이 상태로만 핀쿠션 써주셔도 돼요. 이거 돗 꼽아놓기는 너무 좋죠. 구멍이 커서 숭숭 뚫려서 돗바늘을요 이렇게 꼽아놓기는 좋은데요. 바늘 방석은 또 좀 볼록볼록한 맛이 있어야 해서 제가 여기다 이제 장식을 할 건데 요거는 선택사항이십니다. 여기를 안에 쏙 들어가게 만들어 주실 때는 지금 이 작업을 한번 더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시면 이렇게 미니 호빵을 만들어 주실 때는 그냥 만들어서 쓰실 땐 이 상태만 넣어 주셔도 돼요. 저는 여기도 이제 쏙쏙 들어가게 만들 거라서 흰색 실을 하나 또 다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실을 갖고 오는데요. 돗바늘에다가 실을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선은 돗바늘에다가 흰색 실을 이렇게 끼우고요. 그 다음에 이 꼬랑지 실을요 좀 길게 빼주세요. 이게 여러 번 이 바늘 방석을 감아줘야 돼서요. 제법 길게 넉넉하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길게 좀 빼서요. 얘네들을 두 겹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 실은 두 겹이 들어가야지 돼요. 이게 힘을 받으려면 한 겹 갖고는 너무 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실을 좀 길게 잘라서 이렇게 두 겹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처음 시작하실 때 뒤에서 묶어 주셔도 되고 앞에서 해주셔도 되는데요. 위치는 요 지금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코 있잖아요. 이 8코 들어갔던 중간으로 바늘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뒷면에서 보시면은 마무리했던 자리로 이렇게 나오면 가운데 정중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앙에다 넣으셔서 바늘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 꼬랑지 실은 잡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안 그러면 훅 빠지시잖아요. 마무리를 못하는 거라서 얘를 여기서 이렇게 뭐 매듭을 지었다고 해도 이거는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감아주시고 그대로 빼신 다음에 이 지금 뒤에서 나온 실은요, 그대로 이 옆으로 타고 가셔서 요렇게 꽃잎 옆으로요. 꽃잎 옆으로 이렇게 방향을요, 이 볼록볼록한 사이 쪽으로 넣으시면서 그 다음에 이 가운데에다가 다시 바늘을 찔러서 뒤에 우리 아까 나왔던 자리 쪽으로 나오시면 돼요. 어느 정도 빼신 다음에 얘를 어느 정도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 하얀 색깔로 여러 코 있는 자리 사이사이죠. 사이사이에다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젠 옆에로 가셔야 돼요. 옆자리로. 이렇게 묶어 주실 거라서 이 가운데에다가 다시 바늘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요. 이 실을 어느 정도 당기시면은 얘가 이제 위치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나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옆자리로 가시면서 또 바싹 당겨 주시고요. 이렇게 쏙쏙 당겨 주시면 이제 이거를 많이 당기시면 이 안으로요, 이 솜자리가 있어서 여기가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일반 실이라서 여기 옆에 이 묶었던 실들이 좀 보이기는 하는데요. 우리 수세미 실 같은 경우에는 털들이 많아서 여기는 좀 잘 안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쏙 들어갔고요. 이거 우리 호박 만들 때 이렇게 만들었었죠. 그 다음에는 가운데 자리로 또 들어갈 거고요. 가운데에서 나왔던 자리 계속 이제 한 자리로 나오는데 이 줄을 걸어주는 위치만요, 이 볼록볼록한 사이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쏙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또 옆으로 가셔서 가운데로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8군데를요, 이걸 또 좀 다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아서 볼록볼록한 상태를 만들어서요. 요 마지막 자리까지 한번 또 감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속속 사이사이마다 줄들을 다 넣어줬고요. 이게 지금 첫 번째, 이게 처음에 제가 꼬랑지 잡았던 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바늘이 들어갔던 실이잖아요. 이 실을 여기 지금 끄트머리에서 나왔는데요. 여기 밑에를 살짝 옆자리를 찔러서 우리 이제 매듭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가운데 자리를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운데 쪽으로 다시 바늘머리가 나오면서 꼬랑지 실이 있는 쪽으로 가주세요. 이렇게 옆에선 살짝 옆을 찝었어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요, 한번 이렇게 묶음을 하나 해주세요. 이렇게 매듭을 바싹 지어서 당겨주시고요. 이렇게 바싹 당겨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실 잘라낼 건데요. 한 번 더 이걸 더 한 번 더 묶어주셔도 되고요. 이거 매듭이 조금 크게 나오기는 해도 이제 이렇게 하면 풀어지지는 않죠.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묶을게요. 이렇게 바싹 당겨서 묶어주신 다음에 이게 이제 돗바늘 연결되어 있는 애는요, 바늘을 이 밑에서 넣어서요. 이렇게 밑으로 넣어서 이 쏙 들어가 있는 옆선 쪽으로, 이 쏙 들어가 있는 옆선 쪽으로요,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실을 잘라내시면 실 정리가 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실 정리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실을 잡아주시고 여기를 바싹 끄트머리를 잘라주세요. 그러면 꼬랑지 실이 이 안으로 들어가서 숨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돗바늘은 이렇게 빼주시고, 그 다음에 이 꼬랑지 실 하나 더 남았잖아요. 얘는 돗바늘 연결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코바늘 연결해 주셔도 되는데 솜이 있어서 코바늘 작업하기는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꼬랑지 실에다가 돗바늘을 연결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돗바늘을 다시 끼워서요. 이 남은 실이죠. 처음에 잡고 있던 실이었고요. 얘를 이제 또 옆선으로 안으로 넣어서 이 옆으로 들어가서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쏙 나오면 실 정리가 되면서 이 안에서 이제 이 실들이 또 들어가져서요. 쏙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잘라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돗바늘 전용으로 핀쿠션이 다 나왔고요. 여기 이제 모양을 좀 만지작 만지작 해주시면서 이 모양 잡아주시면은요, 이 핀쿠션 옆에서 이렇게 호박 모양이죠. 호박 모양인데, 여기 흰색 실은요, 사실은 일반 실이라서 잘 보이거든요. 근데 수세미 실은 사실 잘 안 보여요. 이거 흰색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펼쳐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흰색이.
요렇게 해서 뒤쪽으로 숨었고요. 이거 바싹 안 당기시면은 사실 여기 살짝은 보이는데 뒷면에서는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어서 제가 여기 라인을 흰색 라인을 넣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실 정리가 다 끝이 났고요. 이 안에다 다 넣으면서 실들이 끝났죠. 실들은 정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돗바늘 전용 핀쿠션 수세미가 완료가 됐고요. 일반 바늘 이렇게 꼽으면 이거야 워낙 잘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돗바늘 굵고 얘가 길고 뚱뚱한 애 있잖아요. 이제 끄트머리가 뭉툭하고 굵은 돗바늘도요, 이렇게 꼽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시면 돗바늘 잊어버리시지 <laughs> 마시라고 제가 오늘은요, 이렇게 해서 돗바늘을 꼽아줄 수 있는 전용 핀 쿠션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건 되게 좀 작게 나왔네요. 일반 실이라서 작게 나왔고요. 수세미로 만들었던 애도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돗바늘 전용 핀쿠션이 완성이 됐고요. 제 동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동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